친구 사랑 축제 준비를 위해 두 학생이 준비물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친구사랑 축제 준비물이야.
뭐가 이렇게 많아?
모두 준비했는지 확인해보자.
내일이 축제 시작이니 빨리 확인해 봐야겠어.
이것은 편지지. 이것은 액자네. 이것은 사과야.
사과는 어느 행사에 필요하지?
미안한 친구에게 사과의 마음을 전할 때 사용해.
여기 쪽지가 있어. 편지지는 20장씩 4상자가 있어. 편지지는 모두 몇 장인지 확인해줘. 그리고 사과는 27개씩 2상자와 액자는 48개씩 3상자가 있어. 사과와 액자는 각각 몇 개인지 확인해줘.
이 준비물들을 언제 다 세지? 오늘까지 끝내야 하는데.
방법을 찾아보자.